네, 다시 할게요. 자, 18세기 산업, 네, 여기까지 했죠. 고기 조산대에 주로 매장이 되어 있다. 오래된 땅에 주로 매장이 되어 있다라는 소리이고, 그리고 이제 비교적 고르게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특징을 기억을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석탄이 있어요. 그 정도면 얼마나 다양한 나라에 이제 석탄이 있다는 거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오래된 땅에 주로 매장되어 있고 비교적 고르게 분포를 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특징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화석 에너지 중에서는 국제 이동량이 가장 적어요. 이제 화석 에너지 중에서는 국제 이동량이 상대적으로 적다. 왜냐하면 비교적 화석 에너지 중에서는 비교적 가장 고르게 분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국제 이동량이 그러니까 상당히 적다라는 거죠, 이제. 자, 그래서 이 석탄은 용도가 주로 이렇습니다. 뭔가 화력 발전, 전기를 발전하는 데 사용이 된다거나 아니면은 제철 공업에 주로 사용이 되더라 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오래된 자원이고 많이 이제 점점점 사용량이 줄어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화력 발전, 제철공업, 화력이 많이 필요한 곳에 막 사용되는 자원들이다 보니까 전 세계 소비량 2등입니다. 이 정도 확인하시고 이제 전 세계 소비량 2등이다. 자, 그래서 뭐 이 정도 특징을 알아두시고, 근데 문제는 이 통계를 여러분들이 좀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 중요한 통계, 자, 여기 한번 표시해 두시죠. 중국이 생산과 소비에 있어서 압도적 1등입니다. 자, 표시 잘 해두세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생산과 소비에서 압도적 1등이다? 이러면 아, 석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석탄이구나 이렇게 확인하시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출, 중국이 생산이 1등이고 생산이 1등인데 문제는 소비도 1등이기 때문에 자기가 생산한 거 전부 다 자기가 소비해요. 그러다 보니까 수출에 있어서는 인도네시아, 오스트레일리아가 1, 2위를 다툽니다. 그래서 호주와 인도네시아, 자, 그러니까 여기도 보시면 인도네시아에서 수출되고 있고 호주에서 수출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래서 인도네시아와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에서 많이 수출을 하더라. 그러니까 생산과 소비에서 중국이 압도적 1등이고 수출에 있어서 인도네시아와 호주가 있다? 이렇다고 하면은 아, 석탄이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석탄, 우리가 가장 먼저 상용화가 되었던 산업혁명 때 등장했던 석탄을 봤고요. 이제 두 번째 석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석유가 이제 두 번째로 상용화된 자원이고 19세기에 상용화가 되었죠. 그래서 석유의 분포는 신생대 제3기층 배사구조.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이 배사구조가 뭐지? 이런 걸 알아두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지리를 공부하고 있는 거지 지구과학을 공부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배사구조가 대체 뭡니까? 이런 거 물어보지 않아요. 그냥 신생대 제3기층. 이게 신생대라는 거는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된 땅이라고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laughs> 신생대 제3기층, 생긴 지 얼마 안 된 땅에 배사구조로 가면은 그냥 요런 식으로 구성된 땅을 말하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이제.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석유가 이렇게 매장이 되어 있고 이 위에 천연가스가 이렇게 매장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배사구조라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신생대 제3기층 배사구조에 주로 매장이 되어 있더라 라는 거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리고 특히 그 중에서도 이 자원은 여기 편재되어 있다라는 게 중요한 특징이죠. 일부 지역에 편재되어 있다. 대표적으로 서남아시아의 페르시아만 연안 이쪽에 주로 많이 편재가 되어 있다라는 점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용도를 보면은 일단 내연기관, 여러분들 자동차 전부 다 석유가 들어가죠. 수송용 연료로 주로 사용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이 패딩, 이 모든 모니터, 그러니까 플라스틱 전부 다 여기에 석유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화학공업 및 생활용품의 원료로도 사용돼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자동차 엄청 많이 쓰잖아요. 자동차도 엄청 많고 비행기에도 연료로 석유가 엄청 많이 쓰이고, 그 와중에 우리가 입고 있는 모든 옷, 우리가 쓰고 있는 모든 플라스틱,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에 석유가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석유는 전 세계 소비량 1등이에요. 모든 산업에 석유가 들어가기 때문이죠. 전 세계 소비량 1등이다. 자, 근데 문제는 일부 지역에 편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생산은 일부 지역에서 하는데 소비는 전 세계에서 소비를 하고 전 세계 소비량이 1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석유는, 자, 여기 묶어서 한번 써보세요. 국제 이동량 1위. 국제 이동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제 화석 에너지 중에서. 왜냐하면 소비량은 1등인데 전 세계에서 소비를 하는데 생산은 여기서만 하니까 국제 이동량 엄청 높다 라는 거 확인하시고, 그래서 얘도 통계를 좀 보셔야 돼요. 통계를 보실 때 전 세계 생산량의 1, 2, 3위를 미국, 사우디, 러시아가 다투고 있습니다. 생산, 수출 모두 미국, 사우디, 러시아가 다투고 있어요. 특히 이제 수출은 이제 사우디가 지금 1등을 먹고 있는데 그냥 이 세 나라가 1, 2, 3위를 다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국, 사우디, 러시아. 미국, 사우디, 러시아 이 세 나라가 생산과 수출을 다투고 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많이 빠져나가고 있고, 러시아에서도 많이 빠져나가고 있고, 미국에서도 많이 빠져나가고 있고, 많이 생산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정도 확인하시면 되겠고, 수입은 전 세계에서 하겠죠. 왜냐면은 전 세계 소비량 1등이니까. 자, 이 정도 표시가 됐죠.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가장 마지막에 상용화가 된 천연가스를 보겠습니다. 천연가스는 신생대 제3기층 배사구조. 아까 말했던 석유랑 같은 지역에 매장이 되어 있어요. 석유는 액체라면 천연가스는 기체예요. 공기 중에 떠다니는 가스야, 가스. 그러니까 석유 바로 위에 매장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용도로는 이 천연가스가 가정용, 난방에 많이 사용이 되고요. 상업용으로도 많이 활용이 되더라. 그리고 이 천연가스가 기체 상태에 있는 것이다 보니까 상당히 상용화되기가 어려웠어요. 근데 냉동 액화 기술이 개발되고 수송관이 건설이 되면서 대량으로 운반이 가능해지게 되고, 그러면서 대량으로 상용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결국에 이 기술이 개발되기 시작하면서 상용화됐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상용화가 가장 늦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게 전 세계 소비량 3등이에요. 전 세계 소비량 3등이다. 그러니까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난방에 잘 활용을 할 수가 있고, 또 연소될 때 석탄, 석유보다 대기오염 물질이 적게 배출이 돼요. 그러니까 상당히 <coughs> 깨끗한 자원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 세계 소비량 3등이다라는 거. 그래서 천연가스 다시 한번 특징 보면 이제 냉동액화 기술이 개발되고 수송관이 건설되면서 상용화가 되었다. 그러니까 상용화는 가장 늦는데 연소될 때 석탄과 석유보다 대기오염 물질이 적게 배출이 되고 또 가정 난방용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전 세계 소비량 3등이라는 거 확인하시고. 자, 그러면은 역시나 통계를 보고 우리는 따져봐야 돼요. 통계를 보고 이게 어떤 자원인지를 따져야 되는데, 천연가스의 특징은 뭐냐면 미국, 러시아는 똑같이 포함이 되는데 사우디가 빠집니다. 자, 석유는 미국, 러시아, 사우디 이 세 개 나라가 싸웠어요. 얘는 미국, 러시아 그리고 사우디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수출하는 국가도 사우디가 사라져요. 그래서 여기 표시 한번 해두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수출을 외울 때 사우디가 빠졌다라는 거 정도 확인하시면 되고, 독특하게도 이제 카타르, 노르웨이, 호주가 여기 들어옵니다. 수출하는 국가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외울 때 약간 부끄럽긴 하지만, 예, 여러분 이제 혹시 여기 경상도 출신 있나? 경상도 출신?
경상도 출신이 있으면 이제 뭐 사투리가 딱 나와요, 이제. 미러카노 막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죠? <laughs> 그죠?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미러카노 하면은 이제 미국, 러시아, 카타르, 노르웨이, 오스트레일리아 이런 식으로 5개 나라가 수출 5위에 들으는 이런 나라들이다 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근데 석유 위에 있다 했잖아요. 근데 왜 사우디가 없어요?
그러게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과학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잘 모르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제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그 석유만으로 먹고 살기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예, 석유만 막 뽑아서 쓰는, 이게 지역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주로 석유가 매장된 지역에 주로 천연가스가 있긴 한데 지금 사우디는 그거를 경제적으로 잘 활용을 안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사우디에서도 생산을 하긴 해. 근데 이제 뭐 주로 이거를 주된 상품으로 사용하지 않는 거죠, 이제. 천연가스가 그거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사우디에서도 많이 생산을 하긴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그래서 여기 보면 대륙 통계를 볼 거예요, 이제. 대륙별로도 통계를 봐야 되는데 이게 아까부터 5페이지였었죠. 자, 여기 석탄은 티가 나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눠놨어요. 아시아를 통으로 아시아로 한 게 아니라 서남아시아와 아시아 오세아니아 쪽을 나눠놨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제 석유랑 천연가스가 많이 나오기 때문이죠. 석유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나눠놨고, 그리고 나서 보세요. 자, 아시아 오세아니아가 석탄에서 압도적 1등입니다. 왜냐하면은 중국이 압도적 1등이었잖아요. 그죠? 중국이 압도적 1등이었기 때문에 석탄은 아시아 오세아니아 지역이 압도적 1등이다 라는 거 확인하시고, 자, 이제 석유는 요런 모습. 북아메리카와 서남아시아가 1, 2위를 다툰다라는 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미국, 러시아, 사우디가 다퉜잖아요. 그 중에서 미국, 러시아가 정말 많이 생산을 하고 있어요. 미국이랑 사우디가 정말 많이 생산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서남아시아 지역과 북아메리카가 지금 1, 2위를 다투고 있다. 그런데 요 소비를 하는 건 전 세계에서 소비를 하기 때문에 이건 소비로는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천연가스도 마찬가지. 천연가스는 이제 여기 북아메리카 지역과 러시아에서 엄청 많이 뽑아내고 있어요. 천연가스는 이제. 천연가스는 러시아에서 엄청나게 뽑아내고 있다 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 그래서 러시아와 북아메리카 지역에서 천연가스가 어마무시하게 생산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럽과 북아메리카가 지금 1, 2위를 다투고 있는 거예요. 대륙별로 통계를 보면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프리카는 누가 왜 이렇게 없어요?
아프리카, 예, 아프리카는 대신에 이제 광물 자원이 많긴 한데, 우리 이제 에너지 자원은 별로 없지, 이제.
불쌍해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자, 그럼 여기는 그냥 특징만 좀 읽어보시면 되겠는데, 우라늄이나 플루토늄 핵분열 또는 핵융합으로 발생하는 에너지를 우리가 원자력 에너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원자력 에너지의 장점은 적은 양의 원료로 많은 양의 전력을 생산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이 원자력 에너지를 상당히 많이 생산을 하고 있어요. 플루토늄을 수입을 해와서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이제 신재생 에너지가 있어요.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 여러분들 수력 에너지에 조금 초점을 핀트를 좀 맞추셔야 합니다. 신재생 에너지 잘, 그 중에서 수력 에너지를 좀 중요하게 봐야 된다. 통계 처리를 할 때 잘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또 알아야 돼요. 이제 1차 에너지 소비 구조를 좀 볼 건데, 세계적인 특징을 보면 아까 1등, 소비량 1등 뭐였어요? 세계적인 측면에서 소비량 1등 자원.
석유,
석유, 그지? 그 다음 석탄, 그 다음 천연가스예요.
석탄, 천연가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러분들 이제 차근차근 배워나갈 건데, 그 다음이 수력발전입니다. 상당히 신기하죠? 수력발전이 4위입니다. 4위. 그 다음 원자력. 그 다음 이제 그 수력을 제외한 나머지 신재생 에너지들이 그 뒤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딱 보이죠? 1등 석유, 2등 석탄, 3등 천연가스. 근데 천연가스 사용량이 엄청 늘어나고 있죠. 그 다음에 수력 발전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모습이 보인다. 그래서 대부분의 나라는 이 통계가 그대로 가요. 이제 대부분의 나라에선 석유를 가장 많이 소비를 하고, 그 다음 석탄, 그 다음 천연가스 이런 식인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국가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독특하기 때문에 우리가 따로 공부를 한 거예요. 자, 미국 내에서의 자원 소비량이 어떻게 되느냐 한번 보면, 미국은 석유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해요. 석유를 가장 많이 소비를 하는데 그 다음 천연가스가 소비량 2위예요. 그 다음 석탄, 이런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야 될 점은, 아니 석유가 1등, 석탄이 2등, 천연가스가 3등이라 하지 않았어요? 그 전 세계로 본 거고, 그거는 전 세계의 관점에서 자원 소비량을 본 거고요. 근데 이제 국가별로 보는 거예요. 미국 내에서 석유를 얼마나 소비하지? 미국 내에서 천연가스를 얼마나 소비하지? 이런 걸 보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는 석유를 가장 많이 소비하고 그 다음 천연가스, 그 다음 석탄이다. 자, 러시아 이거 엄청 많이 생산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걸 엄청 많이 소비해. 그치, 천연가스. 러시아는 천연가스가 소비량 1등이에요. 그 다음 석유, 그 다음 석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중국 세계의 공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석탄의 생산 소비량 1등이었어요. 그러니까 중국 내에서 어떤 자원이 1등이겠어? 석탄이 1등입니다. 그 다음 석유, 그 다음 천연가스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인도도 요즘 떠오르기 시작하는 세계의 공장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이랑 똑같이 갑니다. 석탄, 석유, 천연가스 이렇게. 자, 여기 브라질도 들어와 있어요. 브라질이 상당히 독특해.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자, 아직 다 쓰고 있네요. 자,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세계의 통계를 따라갑니다. 1등은 석유예요. 1등은 석유인데 2등이 상당히 신기해. 2등이 수력발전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신기한데 그 이유가 있죠. 아마존이 있어요. 아마존이라는 큰 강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한 수력발전이 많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독특한 특징들은 잘 한번 확인을 해두세요. 주요 국가 기준. 나머지 국가들은 이 통계를 대부분 비슷하게 따라간다. 그리고 얘네들만 독특하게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인다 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네, 뭐 에너지 자원 소비에 따른 문제가 있어요. 학습지는 6페이지고요. 이런 문제들, 자원 확보와 이동을 둘러싼 국가 간 갈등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자원민족주의. 이 자원, 우리나라에서 나온 자원은 우리 민족의 것이야 라고 생각하는 자원민족주의가 있고, 그러니까 이 자원민족주의에 따라서 이거 내 건데 내 맘대로 가격 올려도 되는 거 아니야? 석유 우리나라 거야. 뭐 니들 석유 꼬면 너희도 석유 생산해 보던가, 우리나라밖에 없잖아. 이러면서 이 자원을 무기화하는 거죠. 너희 우리한테 이렇게 마음에 안 들게 할 거야? 그러면은 나는 뭐 가격 올릴 수밖에 없어. 이게 자원을 무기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에서 이걸 무기로 많이 사용을 했죠. 석유를 무기로 하는. 그래서 1970년대에 발생한 석유 파동이 그래서 나타나는 거예요. 이 중동 아랍 지역, 사우디 지역에서 이 유럽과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석유 가격을 폭등시켜버리고, 그러면서 전 세계가 휘청휘청거렸잖아요. 그죠? 우리 공부했었어요. 석유 파동으로 인해서 정부 실패가 발생하게 되었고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했고, 그러다 보니까 수정자본주의에서 신자유주의로 패러다임이 변화되는 그런 모습 같이 공부를 했었던 기억이 나죠? 거기도 시험범위니까 잘 공부를 해두셔야 되고. 자, 이런 문제가 있다. 자, 그리고 자원 고갈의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에너지 소비 격차. 그러니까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는 데는 많이 사용하는데, 여러분 그런 것들 공부, 그러니까 그런 사진 많이 봤잖아요. 북한은 시꺼먼데 우리 한국은 막 뭐 불빛이 막 반짝반짝거리고 이런 위성 사진들. 그러니까 이게 에너지 소비 격차죠, 결국에는 이제. 아프리카 지역은 잘 못하는데 뭐 선진국은 펑펑 쓰는 이런 모습. 자, 그리고 환경오염 문제도 있더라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여러분들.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마무리를 해보죠. 뭐 이거 약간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그냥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세계 1차 에너지원 소비량 비율 변화를 보여줘요. 그러니까 이걸 안 보여줬다면 약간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었지만 지금 이걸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가나다라가 뭔지가 딱 보여요, 지금. 자, 그럼 가가부터 뭔지 볼까요? 가가 지금 계속 소비량 1등이네요. 그지? 자, 그럼 가는 뭐야? 이거 석유지, 이제. 자, 나가 지금 소비량 2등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어요. 이러면 이건 석탄이죠. 자, 이제 다는 소비량 3등이네. 뭐야? 천연가스. 자, 그럼 라가 지금 4위인 것 같아요. 그죠? 라는 뭐야, 이제? 수력발전. 자, 수력을 여기서 판단을 못했어도 여기 지금 브라질이잖아요, 여기가. 브라질의 2등이 라니까 이게 수력이라는 건 찾아낼 수가 있어요, 이제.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여기 전 세계의 이런, 그러니까 국가별 소비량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안 보여져 있어도, 이게 없어도 여러분들은 풀어낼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이게 없어도 풀어낼 수 있어야 된다 라는 거. 왜냐면 러시아 1등 천연가스. 그러니까 다는 천연가스라는 게 보이고, 미국 1등 석유가 1등이니까 석유 이렇게 1등인 거 보이고, 인도 1등 지금 석탄이라는 게 보이고, 그지? 국가별로도 판단을, 그러니까 우리가 통계를 다양한 관점에서 봤어요. 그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이제. 이게 없이 나올 수도 있다 라는 거 판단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한번 보세요. 브라질의 수력 소비량이 천연가스 소비량보다 많다.
네.
맞죠? 이제 우리 실제로 배웠어요. 석유가 1등, 2등이 수력이었어. 지금 여기 통계에서도 석유가 1등, 수력이 2등, 천연가스가 3등이에요. 그러니까 수력 소비량이 천연가스 소비량보다 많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 자, 네 국가 모두 화석에너지의 국가 내 소비량 비율은 60% 이상이다. 이게 브라질이 아니죠. 나머지는 60% 이상인데 브라질은 지금 이거 다 합쳐봤자 60이 안 됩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 자, 라는 수력이에요. 이 수력은 주로 운송수단의 연료로 이용된다. 여러분, 수력 발전을 이용해서 차가 움직이나? 그거 아니죠. <laughs> 이게 가가 되겠죠. 석유가 되겠지. 석유.
가는 나보다 상용화된 시기가 이르다? 아니죠. 우리 상용화 시기가 가장 빨랐던 게 석탄이었어요. 그지? 그러니까 이게 둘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고. 다는 나보다 연소시 오염물질 배출량이 적죠. 왜냐면 천연가스 우리 특징을 공부했습니다. 다른 화석 에너지에 비해서 발생되는 오염물질의 양이, 배출량이 적습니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죠. 해서 답은 1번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통계를 이렇게 계속 공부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통계를 보고 이게 무슨 자원인지 때려 맞출 수 있어야 된다 라는 거. 그래서 통계를 다양한 관점에서 공부를 했고, 이거 잘 공부를 하면은 여러분 수능 때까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10분 수업하고 마무리를 할 거고요. 일단은 이번 시간에 이걸로 마무리를 할게요. 과자도 다음 시간에 줄게.
그 여기가 러시아고 여기가 인도예요?
그치? 이게 러시아, 이게 인도지.